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은 어, 화끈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전략사령부, 전략사령관이 북한에게 또 김정은에게 오늘 도발하면 너 핵미사일 맞아 죽는다 라는 이 핵미사일 사용에 대한 경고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미 전략사령관이 얘들아 오늘은 아니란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냐 하면은 어, 찰스 A 미 전략사령관이 시월 이십일일 날 오마하에 있는 내 집무실에 오면 벽에 오늘은 아니다, 즉 not today 라고 적은 문구 아래 김정은, 시진핑, 푸틴, 아야톨라 등의 등 사진이 걸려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등 사진이 걸려있다 이겁니다. 어, 과거에 우리 이제 그 박근혜 정부 때 김관진 국방부 장관이 나의 상대는 너다 해가지고 어, 북한의 그 황병서 뭐, 어, 이런 자들 사진 이렇게 걸어놓고 너 나의 상대구나, 자, 이렇게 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기도 어, 김정은과 시진핑, 푸틴, 아야톨라의 등짝 사진을 걸어놓은 거예요. 이건 뭐냐? 얼굴 사진이 아니다 이거죠. 그 등이, 등짝 사진은 뒤로 돌아보고 있는 건데 바로 not today 라고 하는 그 글을 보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자, 내가 하는 말 똑바로 들어. not today, 오늘은 아니다 라고 하는 말을 어, 명심해서 보고 있는 그거다 이거죠. 왜? 오늘 니들이 도발하면 가만두지 않는다, 죽는다. 이 경고를 자신이 이제 보내는 것이고, 자기는 그것을 쟤들이 오늘 도발하면 나는 저 not today 라고 한 경고를 지킬 것이다 라는 의지를 어, 계속 되뇌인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 전 세계의 어, 질서 그리고 미국의 국익을 어, 침해하는 자들을 이제 김정은, 시진핑, 푸틴, 아야톨라, 아야톨라 이란이죠. 이렇게 이제 네 명으로 어, 대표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전략사령부는 그럼 뭐냐? 바로 대통령의 핵가방을 관리하는 부대입니다. 어, 전략사령부는 각군 핵무기 관장부대인 육군의 우주미사일 방어사령부, 공군의 지구권 타격사령부, 해군의 함대 전략사령부, 그리고 해병대 전략사령부를 총괄하는 기능사령부로 미군의 핵무기 및 투발수단 운용을 총괄합니다. 미국의 핵전쟁 계획을 수립 그리고 유지하며 모든 핵무기 통제권을 보유합니다. 지금 여기 이제 이 사진에 보이는 이 건물이 바로 전략사령부인데 위에서 보면 별로 크지 않죠. 그러나 밑으로 어마어마하게 이 밖으로 노출된 건물보다 더 큰 그리고 더 깊은 벙커가 어, 밑으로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이 핵전쟁 지휘 벙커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 밑에. 이게 바로 전략사령부예요. 이 전략사령관은 어, 현재는 이제 이 해군 출신입니다. 어, 현재 이제 포스타인데, 어, 이 해군 출신의 전략사령관, 이 찰스 A 전략사령관은 어, 직전 보직이 바로 태평양 잠수함 사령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태평양 잠수함 사령관이라고 하면 가장 많은 핵 잠수함을 운용하는, 어, 부대장이었죠. 그러니까 이 핵 잠수함에 대해서 굉장히 정통한, 어, 사람이었고, 그 사람이 진급해서 이제 핵무기 전체를 통괄하는 전략사령관이 된 겁니다. 이 사람은 그냥 핵 잠수함 그 자체다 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 미 전략사령부는 어떤 전력을 통제하나 보면요, 공군에서는 미니트맨 쓰리 아이씨비엠이 있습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죠. 이건 사거리가 만 삼천 킬로미터, 그리고 종말 속도는 마하 이십삼이고요. 사십오 킬로톤짜리 단일 탄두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유 수량은 사백오십 기고, 왜 사십오 킬로그램짜리, 킬로톤짜리 단일 탄두냐? 어, 전략무기 감축협정, 즉 스타트, 그리고 뉴 스타트에 의해서 이 미국은 자신들의 투발 수단을, 어, 이 핵탄두 투발 수단을 에스엘비엠으로 그냥 이른바 몰빵을 하다시피 했어요. 그래서 이 아이씨비엠은 그냥, 어, 단탄두, 단일 탄두만 운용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트라이던트 디 파이브 에스엘비엠이 있는데 해군이 운용하고 오하이오급 핵잠수함에 탑재가 되죠. 오하이오급 핵잠수함 한 척에 이 트라이던트 핵미사일 스물네 발이 탑재가 됩니다. 사거리는 여덟 개의 탄두 전체를 다 집어넣었을 때는 칠천오백구십삼 킬로미터, 그리고 이게 미니트맨 쓰리처럼 탄두 한 개만 사용했을 경우에는 한 만 삼천 킬로미터 이상, 어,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종말 속도 역시 마하 이십, 그리고 백 킬로톤짜리 다탄두 미사일인데, 어, 최근에는 이 백 킬로톤짜리 다, 다탄두인 이 W76 이 핵탄두를 저위력 핵탄두로 바꾸어서, 어, 삼에서 오 킬로톤짜리 아주 위력이 약한 핵탄두로 바꾸고 있습니다. 왜냐? 실전에서 쓰기 위해서. 작전 배치 수량은 백구십이 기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역시 공군에서 전략폭격기를 운영하죠. 여기는 이제 B-52 그리고 B-2 이렇게가 운용을 되고요. 비원비는 핵폭격기가 아닙니다. 현재는 이 핵순항미사일은 다 폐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어, 스텔스 선형의 핵순항미사일을 새로 개발 중에 있고 곧 실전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B 육십일 다시 십일 그리고 B 육십일 다시 십이 이 핵폭탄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 총 구백오십 기입니다. 전략폭격 할 때도 이용을 하고 재래식 폭격 임무에도 투입이 되는 부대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어, 소련, 지금은 러시아와 핵무기 감축협정, 전략무기 감축협정에 따라서 아이씨비엠 그리고 에스엘비엠 핵폭격기 이런 핵투발 수단은 총 육백칠십오 기. 그러니까 핵폭격기 하나하고 아이씨비엠이나 에스엘비엠 하나하고 어, 어떤 그 같이 투발 수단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폭격기와 미사일 다 합해서 육백칠십오 기만을 가지고 있기로 했고 핵탄두는 천사백오십칠 발이에요. 그러니까 이 투발 수단을 가지고 어, 하나의 투발 수단인 이 전략폭격기에 B-61-12 핵폭탄을 뭐 여러 발 싣든지 또는 이 하나의 핵투발 수단인 이 에스엘비엠에 탄두를 여러 개를 집어넣은 다탄두를 운영하든지 그건 미국 마음입니다. 러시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핵탄두, 준비되어 있는 핵탄두는 천사백오십칠 발, 그리고 이제 예비, 예비 탄두가 또 있죠. 예비 탄두는 팔백 발. 이렇게 해서 총 이천이백오십칠 발의 핵탄두를 가지고 있는 게 현재 미국의 핵전력입니다. 이걸 전략사령관이 전부 관장을 하고 관리를 하고, 어, 있죠. 그리고 대통령을 보좌해서, 어, 전쟁을, 핵전쟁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전략사령관이 not today 라고 한 이 적어놓은 이 문구의 의미, 그리고 마침 그 not today 라고 하면서 김정은 사진 나 걸려 있어. 그리고 김정은이가 항상 not today 그걸 보고 있어 라고 공개한 그 시월 이십일일 미국 시간입니다. 그 시월 이십일일의 같은 시간에 또, 어, 미 국방 영상 배포 시스템에서 이런 걸 공개했습니다. 이런 사진을 공개를 하면서 헨리 잭슨, 어, 핵잠수함이 지금 하와이 인근을 통과하면서 하와이에서 보급받고 서태평양으로 patrol, 즉 에, 초계 임무를 나서고 있다 라고 하는 사진을 공개했어요. 이제 이 그 미국 태평양의 핵잠수함의 전진기지가, 배치기지가 이제 시애틀 앞에 있는 키셉 기지인데, 거기에서 출항해서 서태평양으로 가던 중에 하와이 쪽으로 가서 하와이에서 원격 보급을 받아서 그리고는 이제 서태평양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사진을 통해서, 그 사진의 캡션을 통해서 공개를 했는데, 이 헨리 잭슨 이 핵잠수함은 오하이오급 핵잠수함 오 번함으로 바로, 어, 트라이던트 이 미사일, 핵미사일 스물네 발을 탑재를 하고 있는 그 핵잠수함이에요. 그런데 이런 전략 핵잠수함의 동선은 굉장히 비밀입니다. 그런데 이례적으로 이 전략 핵잠수함이 지금 이 순간에 시월 이십일일 이 순간에 하와이를 통과했고, 그리고는 서태평양, 즉 동북아시아로 가고 있다 라는 것을 공개를 했어요. 근데 그날 전략사령관은 바로 직전에 이 태평양 잠수함 사령관을 했던 이 전략사령관은 내 집무실에 김정은이 사진 걸려 있고 뭐 거기에 이제 시진핑, 푸틴, 어, 그리고 이제 아야톨라 같이 있으면서 not today, 오늘 도발하면 니들 죽는 줄 알아 라고 했다라는 이 트위터와 함께 같이 똑같이 공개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야, 김정은 너 지금 뭐 에스엘비엠 쏜다, 아이씨비엠 쏜다, 지난 시월 십일 열병식 때 보여줬던 거 지금 대선하기 전에 십일월 삼일 이전에, 즉 이 시월 말에 언젠가 너 쏜다라고 지금 계속 누군가들이 예상하고 있는데, 물론 이 전략잠수, 전략사령관 굉장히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겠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쏘면 나 가만두지 않아 라고 하는 사인을 보여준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가만두지 않냐? 자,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스 크리스텐슨 이 전미과학자연맹 핵정보국장이 밝힌 내용인데요. 저위력 핵무기 더블유 칠십육 다시 이가 지난해 말 테네시함에 탑재되어 실전에 배치되었다. 이미 백 발이 넘게 배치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이천십구 년 연말에 이미 백 발이 넘는 더블유 칠십육 다시 이 핵탄두가 핵잠수함에 배치됐다 이겁니다. 그 지금 뭐, 벌써 뭐 한 십 개월 이상 지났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훨씬 더 많은 더블유 칠십육 다시 이 핵탄두가 이 핵잠수함에 배치됐을 것이다. 그러면 이 더블유 칠십육 다시 이가 뭐냐? 기존에 아까 보셨던 백 킬로톤짜리 핵탄두가 바로 트라이던트 미사일에 들어간 다탄두예요. 그런데 그 다탄두를 미국은 삼에서 오 킬로톤짜리 아주 아주 위력이 약한 저위력 핵탄두로 바꾸었습니다. 그게 더블유 칠십육 다시 이입니다. 백 킬로톤짜리가 더블유 칠십육이고 삼에서 오 킬로톤으로 위력을 대폭 낮춘 게 더블유 칠십육 다시 이입니다. 그러면 센 게 좋지 약한 게 뭐가 좋냐? 아닙니다. 미국이 핵태세 검토 보고서라는 걸 이천십팔 년 연말에 만들었고 이천십구 년에 어, 유월에 미 합참에서는 이 핵태세 검토 보고서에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너무 센 핵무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핵무기를 쓸 수 없다. 그래서 미국은 아주 위력이 약한 정말로 때리고 싶은 곳, 정말로 제거하고 싶은 자, 이런 것들만 제거할 수 있도록 아주 위력이 약한 핵무기를 다량 보유할 필요가 있고 그것을 실제 사용해야 한다 라고 핵태세 검토 보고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십구 년 유월에 미 합참은 그 핵태세 검토 보고서라는 국가 전략에 따라서 미 합참은 작전 지침을 만들었습니다. 이러이러이러할 때, 즉, 어, 그 전쟁이, 어, 고착화되고 휴전 협정이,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 휴전 협상에서 우리가 우위를 차지해야 할 때, 또는 바로 선기를 잡아야 할 때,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어, 해놓고 이때 이 저위력 핵 무기를 쓸 수 있다, 써야 한다 라고 규정을 한 이 에프엠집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어, 핵무기를 아주 저위력으로 만들기 시작했는데, 불과 육 개월 만에 백 발을 만들었다 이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만들 수 있냐? 바로 더블유 칠십육 핵폭탄이 있는데 이 더블유 칠십육 핵폭탄은 핵폭탄에서 증폭 분열 장치를 갖다 붙인 겁니다. 여러분 뭐 증폭 분열 핵폭탄, 어, 왜 boosting 핵폭탄 이런 이야기 들으셨죠? 그 증폭하던 장치를 떼내니까 삼에서 오 킬로톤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뭐, 어, 증폭 장치를 떼내기만 하면 되니까 아주 간단하게 더블유 칠십육 다시 이 핵무기를 만들었고 그걸 지금 대량 배치를 한 것이고 이, 어, 오하이오급 핵잠수함들에게 대량으로 지금 꽂아 놓은 것이죠. 언제든지 쓸 수 있게끔. 그걸 지금 시월 이십일일 날 서태평양, 즉 동북아시아로 이 잠수함이 핵미사일 잔뜩 싣고 가고 있어 라고 하면서 김정은 너 지금 또 말하면 not today, 오늘 하면 너 죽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전술적으로도 사용 가능한 수백 발이 배치된 이 저위력 핵무기가 바로 아까 제가 어, 설명한 바로 이겁니다. 작죠? 어, 아주 작습니다. 이거 최대 여덟 발이 트라이던트 핵미사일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 핵미사일의 스물네 발이 바로 오하이오급 핵 잠수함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오하이오급 핵 잠수함 하나에 뭐 수백 발의 이 핵탄두가 탑재가 되는 것이고, 이런 것 그 중에서 물론 백 킬로톤짜리도 남겨놓았겠지만은 상당수를 지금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삼에서 오 킬로톤짜리 저위력 핵탄두로 바꿨어요. 이 저위력 핵무기는 트럼프 대통령 집권 직후에 핵태세 검토 보고서 수정에 따라 제작된 전술용 핵무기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완성된 합동참모본부 핵무기 운용 지침에 의해서 전술적인 목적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규정되었으며 오 킬로톤급의 위력으로 조정된 더블유 칠십육 다시 이를 필두로 대량 배치 중에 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바로 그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미 전략사령부는 그럼 핵무기만 쓰나? 또 그건 아니에요. 재래식 무기도 씁니다. 바로 어, 세계 최대의 이 재래식 무기 벙커버스터라고 하는 이 모압, 이걸 또 쓰기도 하죠. B-2에서 이 모압을 떨어뜨리는 모습인데요. 이게 또 언제 공개한 거냐? 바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입니다. 이때 미 전략사령부가 트위터에다 게시를 했는데 동영상과 함께 이 모압 두 발을 떨어뜨리는 동영상을 공개를 했어요. 새해가 되면 타임스퀘어에서 빅 볼을 떨어뜨린다. 필요하다면 우리는 그것보다 더 큰 어떤 것을 떨어뜨릴 준비가 되어 있다. 마지막을 주목하라. 이렇게 <laughs> 트위터에다가 전략사령부에서 올렸어요. 이게 뭐냐? 어, 미국 이제 이 뉴욕에 가면은 그 월스트리트가 있고 타임스퀘어가 있고 그렇죠. 그래서 그 타임스퀘어에 있는 모 빌딩에서 빅 볼이라고 해서 아주 큰 이 공을 떨어뜨리는 행사를 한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월 이십일일에서 일월 일일로 딱 바뀌는 그 시점에 그렇게 떨어뜨리는데 지난해 액운을 다 물리치고 이제 새해에는 어 아주 좋은 일만 생겨라 하는 그런 상징적인 행사라고 해요. 그걸 이제 Big Ball Drop이라고 하는데 그때 전략사령부가 그 빅 볼보다 우리 더 큰 볼을 떨어뜨려 하고 있는 이 모압 두 발을 내려꽂는 동영상을 공개를 했는데 이때가 어떤 시점이었냐? 북한이 고농축 우라늄을 계속적으로 농축하고 있다라는 정보가 나왔고, 그리고 어, 북한이 역시 아이씨비엠을 어, 발사를 해서 아이씨비엠하고 지상통전사하고 계속 송신을 해서 아이씨비엠을 유지하는 이 방향을 유지해주는 이 telemetry 실험을 하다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이 고농축 우라늄을 계속 지금 이제 싱가포르 정상회담 이후에도 이런 식으로 농축을 하고 있고, 또 그런 거 안 하기로 해놓고 아이씨비엠 지금 실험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이거는 미국의 레드 라인을 넘는 거다. 이거 때려야 된다. 그래서 저거 완성되기 전에 빨리 때려야 된다 해서 선제 타격 이야기가 나올 때였습니다. 바로 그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이. 그때 이제 전략사령관이 이런 걸 공개를 했죠. 우리, 어, 우리는 Big Ball Drop보다 더 센 거 이거 그냥 갖다 꽂을 수 있어 라고 하고는 비투에서 모압을 때려붓는 이 동영상을 공개를 한 것이죠. 그래서 언제든지 김정은 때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과시를 했었습니다. 자, 정은아, 오늘은 아니란다. 쏘면 죽는다는데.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한 이 십일월 삼일의 대선쯤에서 최대한 괴롭히고 자신의 진가를, 가치를 최대한 올리기 위해서 뭔가 에스엘비엠 수중 발사 실험할 것이라든지 아이씨비엠의 발사할 것이라든지 이런 예상이 자꾸 나오고 있죠. 쏘면 죽는다는데. 그런데 미국 말만 하지 말고 진짜 실행도 하는 미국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